자, 일정 간격으로 나오는 문제는 기본적으로 어떻게 만들어진 거냐면은 화단에 꽃, 꽃 심는 문제로 잘 나와요. 그래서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뭐 길에다 가로수 심는 문제도 나오고요. 아, 좋습니다. 어디 전체가 팔 미터, 팔 미터의 길이 있다고 합시다. 거기에다가 이 미터 간격으로, 이 미터 간격으로 가로수를 심을 거예요. 자, 팔 미터의 거리에 이 미터 간격으로 가로수를 심으면은 몇 그루 심게 될까요? 자, 네 그루 나왔고요. 또
이,
네 그루? 예, 또 다른 의견.
다섯,
다섯 그루. 예. 자, 여섯 어느 쪽일 것 같아?
다섯 걸음.
다섯 그루? 건우는? 다섯 그루? 예, 직접 세봅시다. 이 미터 간격으로, 그 다음 이 미터 간격, 여기가 이 미터 지점, 사 미터 지점, 육 미터 지점, 팔 미터 지점 이렇게 되겠죠. 실제로 점을 찍어보면은 다섯 그루가 심겨요. 그죠? 예. 이게 그 차이예요. 칸수하고 지점수하고의 차이점 때문에 그래요. 칸은 네 칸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냥 칸수 팔 나누기 이 하면 사 나오니까 네 칸 나오니까 네 그루라고 생각을 하는데, 예. 첫 번째 지점, 두 번째 지점, 세 번째 지점, 네 번째 지점에도 심, 심겨, 심어지지만 영 번째 지점에도 심어지는 거죠. 그래서 아, 칸수에다가 더하기 이를 해야지 지점수가 나와요. 예. 뭐 이런 걸 좀 조심하시면 돼요. 예. 그런 걸 조심하시면 되는데, 아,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의 문제가 있다고 합시다. 아, 뭘로 할까? 육하고 팔로 할까? 아니면 육하고 십오? 그것도 괜찮겠다. <clears throat> 좋습니다. 그러면은 육 미터가 있고요. 길이 꺾였어. 길이 꺾여서 십오 미터가 있어. 그럼 전부 합하면 이십일 미터네요. 여기에다가 같은 간격으로 나무를 심을 건데, 어, 가능한 멀찍이 심고 싶어요. 라고. 그냥 같은 간격으로 심는다고 하면은 그냥 뭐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심어도 심을 수 있지 않을까? 예. 또는 일 미터 간격으로 심어도 다 심을 수 있겠죠. 같은 간격으로. 근데 최대한 넓은 간격으로 심고 싶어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이 거리에다가 가로수를 같은 간격으로 심고 싶은데 가능한 멀리 심고 싶어.
이걸 어떻게? 최소
예, 최대 공약, 최대 공약수. 그죠? 내가 이걸 나눌 거잖아, 육을. 그죠? 십오도 나눌 거야. 근데 공통 간격으로 나눠야 돼. 그러니까 공약수인데 제일 멀게 해야 되는 거니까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예요. 육하고 십오의 최대 공약수가 얼마예요? 삼이죠. 그죠? 삼이니까 삼 간격으로, 삼 간격으로 이렇게 나눌 거예요. 음.
예, 이렇게 나, 나와졌어요. 나와졌어. 자, 얘는 <clears throat> 삼 곱하기 이고요. 얘는 삼 곱하기 오예요. 오케이. 자, 그럼 미안해요. <laughs> 육 미터니까 삼각형이 있으면 두 개로 나눠야죠. 선생님 잘못했네. 이렇게 나왔어요. 여기는 다섯 칸 맞죠? 네. 이렇게 두 칸, 다섯 칸 이렇게 나눠졌어요. 자, 그러면은 나무가 몇 그루가 심길까? 라고 생각하면은 그냥 생각하면 일곱 그루가 심길 것 같은데 실제로 몇 그루가 심기게 되죠? 몇 그루요? 여덟 그루. 한 그루 더 심겨진다고요. 예. 첫 번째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일곱 칸. 이 더하기 오, 일곱 칸인데 맨 앞에 한 번 더 심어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이렇게 양 끝에 심게 되면은 어, 저 첫 번째 끝이 영 번째 같은 거라고 생각해서 한 번 더 추가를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 답이 최소 공배수인 삼, 최소 공배수에다가 이를 더한, 아니 뭔 소리야, 미안해요. 헛소리 했네. 최소 공배수가 삼이고, 예, 삼 곱하기 이, 삼 곱하기 오면 그 최소 공배수의 최대 공약수에 최대 공약수에 곱해진 수들을 더한 다음에 이를 더 더해야지. 예. 그래야지 <clears throat> 지점수가 나오게 되는 문제예요. 그냥 이 일정 간격 문제는 최대 공약수의 대표적인 문제인데 이 정도의 어떤 함정을 가지고 있어요. 오케이, 그렇다면 <clears throat> 이번 문제에 도전을 해봅시다. 음, 좋습니다. 음, 네. 맞죠. 십이 미터, 십오 미터 인 직사각형 형태의 뭐 화단이 있다고 할까요? 그러면은 이 화단 둘레에다가 내가 같은 간격으로 꽃나무를 심고 싶은데 뭐 가능한 멀리 심고 싶어 라고 하면 아까 상황이 똑같아요. 이제 공약수를, 예, 여기도 같은 간격, 여기도 같은 간격 되려면 공약수를 찾아야 되는데 제일 멀리 심어야 되니까 최대 공약수 찾아야 돼요. 네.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얼마? 삼이죠? 그죠? 예, 최대 공약수 삼이야. 좋아? 그러면은 여기는 <clears throat> 얘는 삼 곱하기 사고 얘는 삼 곱하기 오예요. 이 둘레 나무 몇 그루 심길까요?
하나,
몇 그루 심길 것 같아요?
열, 아홉, 열하나,
열하나? 아니, 이렇게 이렇게 둘레에 다 심을 거예요. 이쪽만 심는 게 아니고 여기 여기도 다 심을 거예요. 그럼 몇 개 심길까요? 그냥 일단 짐작해보세요. 민규는 몇 개 심길 것 같아?
둘,
그냥 대충 그냥 대략 이 정도가 아닐까라는 식으로 얘기해보세요. 여서는
열아홉 개, 열아홉 개.
몇 개? 열아홉 개. 열아홉 개를 생각을 했어요. 네. 아마 지금 사하고 오 더하면 구고 여기도 이제 사 더하기 오 이렇게 될 테니까 구 더하기 구 더하기 일 이렇게 생각을 했나봐요. 네. 하위는 어때요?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열여덟 개라고 한다면은 하위는 그냥 구 더하기 구만 했나봐요. 네. 지훈이는 어느 쪽일 것 같아요? 아니면 또 다른 답일 수도 있고.
열아홉, 열아홉 개,
몇 개? 열아홉 개 쪽에 한 표. 오케이. <coughs> 자, 그 다음에 건우는?
이십이 개.
이십이 개? 잠깐, 이십이 개는 어떻게 계산해서 나오냐?
음, 옆에 왼쪽 아니 아 옆면에 네 개, 네 개씩 하고.
어. 여기 네 개, 네 개 이렇게 얘기한 거야?
네.
어, 그 다음에?
그리고 그거 뭐냐, 꼭지점 쪽에 한 개 더 있으니까 그 안에 세 개.
잠깐, 네 개, 네 개 하고, 어? 선생님 무슨 말? 아마 그럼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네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인데 거기다가 전부 다 일씩 더한 거죠, 지금. 그죠? 맞죠?
아, 잠깐만.
예, 이십이 개. 민규는 어느 쪽일 것 같아?
팔,
예, 민규는 이쪽에 한 표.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꽃나무를 심어봅시다. 자, 여기가 이렇게 네 칸으로, 네 칸, 칸수가, 예, 다섯 칸. 여기도 네 칸, 예, 다섯 칸. 꽃나무를 심어보죠. 자, 꽃나무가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 네 그루가 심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꽃나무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루가 이렇게 심겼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한 그루, 두 그루, 세 그루, 네 그루가 더 심겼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더 심겼죠. 그죠? 음. 아, 그럼 사오사오네. 이거네.
네. 이 문제들하고 이 문제의 차이점만 여러분이 아시면 돼요. 그러면 저 유형은 확실히 이해할 수 있어. 여기는 더하기를 했고요. 여기는 더하기를 안 했어요. 그냥. 그죠? 차이점이 뭐인 것 같아요? 그것만 알면 저 유형은 되는 거야. 두 문제의 차이점이 뭘까? 음.
그 뒤에 거는 시작이랑 끝이랑 같은
음. 오, 브라보. 시작과 끝이 다른 문제는 더하기를 하는 거야. 시작점 때문에. 오케이? 근데 이거 시작점과 끝이 없어요. 돌고 돌아. 그러니까 아, 여기 시작점이 이쪽에 끝 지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따로 하나를 추가시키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네, 일정 간격 문제는 그것만 기억을 하세요. 시작과 끝이 따로 있으면 더하기 일. 그렇지 않으면은 그냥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게 지금 유형 십오 번이었어요. 유형 십오 번. 그러면은 하나만 해볼까? 그냥 제일 어려운 거 하는 게 좋겠지? <clears throat> 잠깐만. 그래도 두 개 하자. 이백사십이 번하고 이백사십이 번. 가로가 사십이, 세로가 이십팔. 뭐 이렇게 했나봐. 사십이, 이십팔. 직사각형 모양의 화단의 둘레에다가 어, 일정 간격으로 화분을 놓으려고 한대요. 네 모퉁이에는 반드시 화분을 놓고 화분의 개수를 가능한 적게 하고 싶을 때 필요한 화분의 개수는 이라고 했어요. 어쨌든 뭐 이런 형태인 것 같죠? 그죠? 예. 자, 그럼 맨 처음에 뭘 생각해야 돼요? 맨 처음에 뭐 생각해야 되죠? 여기 둘레에다가 이제 예, 같은 일정한 간격으로 화분을 놓으려고 하는데 화분의 개수를 가능한 적게 하고 싶대요. 그럼 뭘 생각해야 돼?
최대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칠
칠이죠. 예. 그럼 이게 칠 곱하기 육이고 칠 곱하기 사예요.
십사 아니에요?
어?
십사.
나 뭐 잘못했어?
어, 최대 공약수.
최대
아, 십사야? 오. <laughs> 네. 낚였군. 예. <clears throat> 최대수 십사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십사 곱하기 삼, 이건 십사 곱하기 이. 오, 맞네요. 서로서가 됐으니까. 네. 자, 여세요.
네.
몇 프로씩입니까?
열두
그렇죠. 열 그릇이 비교돼요. 오케이. 네. 자, 그렇다면 이백사십사 번. 이백사십사 번은 삼십육, 십이, 십팔. 네. 여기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하는데 같은 간격으로 그 다음에 개수가 최소가 되게, 예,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싶대요. 자, 그럼 역시 최대 공약수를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 이 끝지점들은 당연히 예, 씨씨티비를 설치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고요. 음. 최대 공약수 얼마인가요? 지금
육,
육,
육? 육은 이번에 맞겠죠? 네. 육, 육, 육이고 곱하기 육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오케이. 세 개 동시에 만족하는 공약수는 더 이상 없다. 일 빼고는. 이거 맞네요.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질문이 간격이야. 간격은 몇 미터겠어요? 육 미터겠죠, 그죠? 간격은 육 미터인데 개수가 이제 이 주황색을 이용해서 해야겠죠? 자, 민규야, 개수 어떻게 세면 돼?
십일, 육,
육 더하기 이런 식으로 얘기해봐.
육 더하기 이 더하기 사, 일,
그쵸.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질문, 질문 있어요? 됐어요? 오케이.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다음 유형으로 갑시다. 그럼 이제 남은 게 직사각형, 정사각형이구나. 좋습니다. 이 문제가 되게 비슷한데 최대 공약수에도 있고 최소 공배수에도 있는 문제거든요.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봅시다. 자, 일단은 음, 또 이런 걸로 해볼까? 쉬운 걸로 하자, 쉬운 걸로. 육하고 구로 하는 게 제일 쉽겠지? 이걸로 합시다. 자, 이제부터 선생님이 어떤 유형을 할지를 여러분이 이제 맞춰보시면 돼요. 이게 그러니까 최소 공배수 문제인지 최대 공약수 문제인지. 어. 자, 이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나눌 거예요. 자, 최대 공약수와 최소 공약수 어떤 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될까?
일,
칠,
예. 최대 공약수를 이용해서 풀어야 돼요. 정사각형이라는 얘기는 이쪽 이쪽 간격이 같다는 얘기예요. 음. 이쪽 이쪽 간격이 같다는 얘기고요. 예, 같은 간격이면은 공통된 약수가 되는 거죠. 그죠? 그림을 같게 그려줘야 되는데 좀 달라 보이네. 어쨌든 이렇게 예, 다 정사각형으로 생각했어요. 같은 크기에. 예. 아이씨, 바보짓 바보짓을 하고 있구나. 자, 이거 최, 최대 공약수 얼마예요? 육십과 구십이면은
십오.
삼십 아니냐? 그죠? 예, 삼십. 삼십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네, 그러면은 정사각형 여섯 개로 되는 거죠. 그죠? 음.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질문을 두 가지를 할 수가 있는 거지. 내가 <clears throat> 육십과 구십을 가지고 최대 공약수를 구하는데, 그러면 그게 삼십으로 하면은 이, 삼 이렇게 나올 건데, 첫 번째 질문. 자, 가장 큰 정사각형으로 나누는 방법인데 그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이렇게 물어보면은 최대 공약수를 물어보는 거죠. 한 변의 길이를 물어보면. 근데 정사각형 몇 개가 그려지는가 라고 하면은 이쪽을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여섯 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어, 딱 그거예요. 이게 이쪽이고요. 아, 그럼 여기에 생략된 말은 여기 유형 십사의 제목은 직사각형이라고 하는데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예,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나누는 문제인 거죠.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문제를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이 직사각형을 이어 붙여서, 근데 그림이 너무 안 예쁘다. 다시 그릴게. 육십, 구십. 이 직사각형을 이어 붙여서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어요. 정사각형. 네, 직사각형을 이어 붙여서 정사각형을 만들고 싶어. 그렇다면 이건 뭐에 대한 질문일까? 이게 최소 공약수에 대한 질문이거든? 자, 그럼 그것만 생각해봐. 몇 개씩 가로 방향으로 몇 개 이어붙이고 세로 방향으로 몇 개 이어붙여야지 정사각형이 되니까 그거 하, 생각하시면 돼요. 역시 식은 아까 그거 그냥 쓰면 되거든? 예, 삼십이었고 어떻게 해야 정사각형 나올까?
구십이 두 개,
예, 구십이 개, 육십삼 개.
세 개,
맞아요. 구십이 개, 육십삼 개. 이렇게 곱했을 때 최소 공배수 나온다고 했죠. 그죠? 예. 그러니까 공, 공통인 수가 나와야 돼. 그래야지 같은 수가 나와서 정사각형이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니까 공통인 배수가 나와야 되고 가장 작은 정사각형을 만든다면 최소 공배수 문제가 되는 거죠. 이때 한 변의 길이는 그냥 이쪽이 이제 답이 된 거지. 아까 한 변의 길이는 이쪽이었는데 이때 한 변의 길이는 이쪽이 되는 거예요. 백팔십. 최소 공배수가. 그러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도 구분 좀 써놓을까? 한 변의 길이, 그 다음에 개수, 한 변 길이, 개수. 하면 아까는 한 변 길이가 최소 공배, 아, 최대 공약수였어요. 이번에 한 변의 길이는 이렇게 곱하면은 백팔십, 그 최소 공배수가 나오거든. 역시 한 변의 길이는 최소 공배수가 되는 거야. 그 한 변의 길이가. 개수는 네, 그 이 이쪽 수, 이쪽 수는 뭐 딱 어떻게 얘기하는 수, 그런 말이 없겠다. 네. 그걸 이용해서 구하는 거고, 얘 직사각형 몇 개 이어붙여갖고 정사각형 만들겠냐 그렇게 질문하겠지? 그러면은 네, 아까 이걸 나눌 때도 이 곱하기 삼 했잖아, 그죠? 개수 막 이렇게 했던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면은 개수가 나오겠네요. 네, 조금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네, 두 개, 세 개 이렇게 해서. 네, 그럼 이거는 정사각형, 아까 건 직사각형을 정사각형 나눈 거고, 이번에는 이번에도 말하자면은 정사각형이라고 표현하는 것보다 그냥 이 말하고 똑같지 않을까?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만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는 나눠서 직사각형보다 작은 정사각형 만든 거고, 얘는 직사각형을 이어붙여서 정사, 직사, 직사각형보다 더 큰 정사각형을 만든 거죠. 실제로 문제가 그렇게 나와 있는지 확인만 좀 합시다. 유형 십사 번 봐보세요. 네. 그 직사각형 문제가 입체로 나오면 저, 그 직육면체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백삼십팔 번은 직사각형 대신에 직육면체를 준 거야. 그럼 이제 정사각형 대신에 정육면체로 만들면 되겠죠. 이백삼십팔 번. 여기를 가로라고 하죠. 가로. 그 다음에 여기를 세로라고 해요. 그 다음에 여기를 높이라고 합니다. 이게 그 직육면체 읽어내는 방식이야. 가로, 세로, 높이. 네. 그걸 이제 쪼갤 건데, 쪼갤 건데 정사각형으로 쪼갤 거예요. 네, 이 직육면체보다 작은 정사각형으로 쪼갤 거면은 약수를 살펴야 되는 거고, 그게 같은 간격이 되려면은 공약수를 살펴야 되는 거죠. 네, 이것의 지금 공약수가 얼마죠?
십오,
예, 십오죠. 잘 봤어요. 예, 공약수가 십오예요. 이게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십오 곱하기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여섯 개죠? 이게 세 개, 이게 다섯 개. 예, 그럼 세 개가 동시에는 어, 공약수를 더 이상 갖지 않네요. 네. 좋아요. 그러면은 그 정육면체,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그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얼마일까? 내가 한 변의 길이를 물어봤어 지금. 그러면은 십오가 되겠죠, 그죠? 그런 한 변의 길이가 십오인 정육면체 몇 개로 채워질까 하면, 몇 개로 나눌 수 있을까 라고 하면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계산식을 얘기하세요. 결과를 얘기하지 말고. 그거는 어떻게 될 것 같아?
육
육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개가 개로 나눠지게 되겠죠, 그죠? 네. 음? 이게 그런 식의 문제고요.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으로 가보세요. 유형 십구 번은 바로 이백육십이 번으로 풉시다. 이백육십이 번. 이백육십이 번은 그 거기 색칠된 것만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음, 길이가 가로가 삼십오, 이쪽이 삼십, 이쪽이 가로라고 했죠. 그게 삼십오. 그 다음에 세로가 십사, 높이가 십, 높이가 십. 인 좀 납작한 그런 직육면체가 있어요. 이걸 이어 붙여서 큰 정육면체를 만들고 싶은 거죠. 네, 큰 정육면체를 만들고 싶은 거예요. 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우리는 여기서 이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느냐 라고 한다면은, 아, 지금 최소 공배수가 얼마겠어요?
칠십,
칠십? 좋습니다. 그렇다면 삼십오는, 근데 이걸 선생님이 더듬더듬 한번 풀어볼게요. 이게 니은자로 풀리나?
공통인 게 없지 지금. 그죠?
삼십오,
현재는 공통으로 되는 게 없지. 맞죠? 잠깐만 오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칠로 먼저 할까? 칠? 크니까 칠, 오, 삼십오, 칠, 이, 십사, 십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오로 하면은 일, 이, 이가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이로 하는 거죠. 오, 신기하다. 칠십이 되긴 하네. 근데 삼십오에다가 이를 곱해야 돼. 십사에다는 오를 곱해야 되고 십에다는 칠을 곱해야 돼. 이 니은자는 그걸 알 수가 없구나. 어. 예. 그 아까 그 두 개짜리 이게 좀 바로 보였잖아. 그죠? 근데 세 개짜리는 그게 잘 안 보이거든. 혹시 되는지 선생님 지금 다시 한번 해봤는데, 어. 예. 뭘 곱해야지 최소 공배수가 나온지가 잘 안 보이죠. 그죠? 그러니까 세 개짜리는 직사각형이 아니고 직육면체 그쪽 문제는 이렇게 하는 게 좋겠어요. 삼십오는 오 곱하기 칠, 그 다음에 십사는 이 곱하기 칠, 그 다음에 십은 이 곱하기 오, 이렇게 소인수분해를 한 다음에 최소 공배수를 구하는 거지. 이, 오, 칠 이렇게 해서 칠십 이렇게 하고, 그럼 여기에 필요한 것은 이가, 이가 필요하죠. 곱하기 이가. 여기 곱하기 오가 필요하고 여기 곱하기 칠이 필요하죠. 네, 이런 식의 상황이에요. 자, 그럼 이제 질문할게요. 이 직육면체를 쌓아서 만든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는 뭐죠?
칠십.
칠십. 그게 최소 공배수. 몇 개 쌓아서 만들 수 있죠? 식으로 얘기해보세요. 몇 개 쌓아서 만들 수 있죠?
십 곱하기 칠.
몇 곱하면?
십 곱하기 칠.
네네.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 하시면 돼요. 이거 다 곱하면 돼요. 이해됩니까? 딱 이것만 확실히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게 한 번에 해결이 돼요. 이렇게 두 개, 두 가지가. 자, <clears throat> 뭐 다른 유형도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최대 공약수만의 문제, 뭐 학생들한테 공책과 연필 똑같은 개수 나눠준다, 뭐 이런 식의 문제. 그 다음에 화단에 뭐 꽃나무를 심는 거, 그런 식의 문제, 일적 공약 문제. 그건 최대 공약수 문제. 어. 동시에 출발하거나 톱니바퀴 문제는 대표적인 최소 공배수 문제. 근데 직사각형을 정사각형으로 만드는 것은 예, 최대 공약수 쪽 문제도 있고 최소 공배수 문제도 있다고요. 근데 그걸 직사각형을 작은 정사각형 만들면은 최대 공약수 문제, 직사각형을 큰 정사각형 만들면은 최소 공배수 문제라고 합니다.